유은혜 오십오 더불어민주당 의원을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후보자로 지 명한 것을 철회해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잇따르고 있다. 국민청원 게시판에 장관 지명을 철회하라는 청원이 올라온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삼십일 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유 후보자의 지명 철회를 촉구하는 게시물이 하루 사이 십여 건 이상 올라왔다. 이 가운데 한 게시물에는 오후 여섯 시 현재 이만 오천 명 이상이 동의했다. 가장 많은 동의를 받은 글의 작성 자는 자신을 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의 지지자라고 밝히면서도 문 대통령은 교육에 관심이 전혀 없어 보인다 고 비판했다. 신문, 팽 왼 성향의 유 후보자는 국회 교육문화체육관광위원회 교문위 활동 외에는 교육 현장 경험 이 전무하다. 작성자는 유 의원이 장관 후보자로 거론된다는 기사를 보고 문재인 정부는 교육은 아예 버렸구나, 교육기관은 노동자들의 이익을 위해, 정규직 정책 실현을 위해, 일자리 창출을 위해 이용되는 공간이구나 라는 것을 뼈저리게 실감했다 고 썼다. 이는 유 후보자가 이천십육 년 기간 제 교사 등 비정규직을 정규직화하는 내용을 골자로 하는 교육공무직법 개정 안을 대표 발의했다가 교육 현장의 거센 반발에 부딪혀 철회한 것을 우회적으로 거론한 것으로 풀이된다. 작성자는 유 의원이 교문위 경험으로 교육 전문가냐 라며 문제를 제기하고 경력 이십 년이 넘은 현직 교사가 학생이 아파 현장학습 도중에 버스에서 내려줬다고 아동학대로 고소당하고 전문성을 부정당하는 것이 현실인데 이 정부의 교육 전문가는 누구냐고 반문했다. 이어 일자리 창출의 용도로 학교를 이용하지 말아달라며 교육 현장에 오래 몸담았고 학생, 교사, 학부모와 교육 전반에 대한 생각이 깊은 분을 교육부 장관으로 올려주시기 바란다 고 덧붙였다. 다른 글 작성자들도 재생 버튼 유 후보자가 교육 현장 경력이 없다는 점, 재생 버튼 정치인이라는 점, 재생 버튼 전국교직원 노동조합이나 사교육 걱정 없는 세상 등 줄곧 진보 성향 교원 시민단체와 맥을 갈 이하는 활동을 편향적이라는 점 등을 지적하며 지명 철회를 촉구했다. 유 후보자는 일각의 이런 우려를 의식한 듯 삼십일 일 인사청문회를 통해 우려와 지적을 잘 해소하도록 열심히 준비하겠다 고 말했다. 유 후보자는 이날 충남 예산의 한 리조트에서 열린 민주당 정기국회 대비 국회의원 워크숍에 참석해 전문성에 대해 비판 여론이 있다는 취재진 질문에 사실 아이를 키우고 모든 국민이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교육 현황과 관련해선 대부분 국민이 특정 부분의 전문가라며 전문가라는 것의 해석이 어디에 방점을 두느냐에 따라서도 굉장히 서로 다르다고 말했다. 자신의 교육공무직법 개정안 발의를 둘러싼 논란에 대해선 과정을 설명하면 충분히 이해되고 납득 될 수 있는 것인데 오해의 결과인지 아니면 특정한 정치적 의도를 갖고 비판하는 것인지 이런 것들도 좀 봐야 한다며 필요하면 입장문을 내겠다.
고 했다. 앞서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은 지난 삼십 일 유 후보자는 국회 교육위원회 활동을 하면서 소통 능력과 정무 감각을 유감없이 발휘했다며 교육개혁과 관련된 문제에 있어서 서로 충돌하는 이해당사자들의 이해관계를 잘 조율해 낼 수 있을 것으로 판단했다. 고 인선 배경을 설명했다. 유 후보자는 내달 삼 일 국회에 인사청문회 요청서를 제출하고 본격적인 청문회 준비 절차에 들어갈 것으로 보인다. 유 후보자가 국회 인사청문회를 통과하면 첫 오십 대 여성 부총리가 된다. 최혜선 기자 채 하이에스온 골뱅이 제이오엔지에이엔지 점 씨오 점 케이알.